있죠. 대기실 포장에도 갔다 오고 그 사회 보는 분 있죠. 왜 전, 전민아 씨 뭐 이런 사람들하고 눈만 찡긋하고 손만 딱 흔들고 지나가죠. 제가. 빙어 먹고 파요? 빙어 요새 있을라나 모르겠다. 있긴 있을 거야 아마. 자, 우리 저기 꽃다랑 누나는 너무 좋을 거예요. 그죠? 의림질 보고 계시니까. 깻잎에 빙어는 진리인데. 아, 그렇지. 뭐 진, 진아야, 네가 와야지 먹지. 야, 전국 골프 한진아, 네가 와야지 먹지. 와서 먹어야지. 아직 저쪽에 빙어 팔 거야. 전에 와서 먹던데 거기 팔, 팔 거야. 가서 먹으면 되지. 그깟 빙어 뭐, 뭐 대단하다고. 아, 이 나무는 아마 그, 그 시대에 우륵이 여기서 요 바위 위에서 있죠? 바위 위에서 가야금을 탔을 때 있죠? 그때도 있던 나무가 아직도 있는 거죠. 이 나무는. 이 나무는 제 팔로 한, 팔로 세 아름? 그냥 보면 작아 보이죠? 제 팔을 양팔을 벌려갖고 세 아름 정도 굵기 되는, 아, 세, 셋, 하나, 둘, 셋, 네 아름 가까운 그런 아, 아름들이 나무랍니다. 우리 그 뿌, 뿌리 깊은 나무라는 그 왜 조선왕조 오백 년 뭐 이런 그런 게 있죠. 이 진짜 그런 나무예요. 어. 아름들이 팔 양쪽 팔로 해갖고 한 세 팔, 네 팔 정도 돼, 굵기가. 전에 내가 한번 보여준 적이 있지. 다시 한번 더 보여줄까? 몇 아름 되나? 한번 볼까? 어느 정도 아름, 아름이 되나 한번 볼까? 카메라를 좀 고정시켜 놓고 가서 한번 볼게. 고정이 잘 됐나? 자, 제가 가서 한번 해볼게요.
자, 팔로 해본 결과 세 아름 반이 나오네요. 제 팔로 세 아름들이 반. 나무랑 씨름 한 판 하라고? 굉장히 굵어요. 제 팔로 양, 양팔을 벌려갖고 이 정도니까 이게 굉장히 굵은 거죠. 보는 거하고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틀립니다. 오면은 굉장히 굵죠. 아, 여기 빠져나가기도 힘들어. 조금 전에 여기 돌다가 물로, 이 물로 퐁당할 뻔했죠. 우와, 우와. 자, 한 바퀴 도는 거야. 우와, 우와. 아, 못하겠다. 좁글렁에 여기가 나오는 데가 발판하고. 어, 굉장히 커요.
자, 이제 백 번째 올라왔습니다.